안녕하세요. 이번엔 생크가 나는 현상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텐데요. 자, 내가 생크가 가끔씩 나거나 자주 난다 그러면 제일 먼저 체크를 해야 될 게 거리입니다. 공과의 나의 거리. 보통은 가깝게 서면은 생크가 날 수 있어요. 생크라는 거는 공이 이 힐 쪽, 이 넥하고 힐 이 부분에 맞으면서 우측으로 밀려나가는 게 생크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로 공하고 나하고 거리가 가까운지를 체크해 보시면 돼요.
Ready.
원래 내가 이렇게 섰었는데 이렇게 가깝게 서면 느낌은 모를 수 있지만 막상 쳐보면 생크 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생크 났어요. 그래서 약간 멀리 서봤어. 근데도 생크가 나. 이런 경우에 보통 흔하게 어떤 이유가 있냐면 팔로만 스윙할 때 보통 안쪽에 맞을 확률. 어떤 걸 또 체크, 체크를 해야 되냐면 회전은 빠르고 어깨는 이미 열려있는 상태. 임팩할 때 이미 힐 쪽에 가깝게 진입이 된 거예요. 자, 진입이 되는 이유를 찾아야 되겠죠? 올라갔다가 다운스윙 할 때 이제 골반이 돌리고 왼쪽 어깨가 이미 열려 있는 거죠. 내가 어깨가 열리면 어떻게 돼요? 손은 따라가죠. 따라가면 이 채는 이렇게 기울게 돼 있어요. 반대로 왼쪽 어깨가 닫혀 있으면 다르죠? 열리면 이렇게 기울고 닫혀 있으면 요만큼만 기울어요. 그럼 이렇게 기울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손은 여기가 있고, 그러니까 그립은 여기가 있고 헤드는 아직 미처 따라오지 못하니까 이렇게 열려 있죠. 열리면서 이렇게 맞는 거예요. 이러면 어떻게 돼요? 깎아치는 것도 어느 정도여야 깎아치는데 아예 이렇게 돼 있으면 깎아치는 것도 불가능해요. 너무 당겨버리니까 힐 쪽에 맞는 거예요. 이러면서 생크가 나거든요. 손에 힘 많이 들어가 있는 경우가 또 많아요. 어깨가 열리면서, 여기 열린다는 거는 손에 힘이 많이 들어가 있다는 얘기예요. 올라갔다가 그대로 내려오면서 손에 힘이 빠진 상태로 그대로 내려오면 궤도가 이렇게 돼요. 왼쪽 어깨 막혀있죠? 근데 손에 힘 바짝 들어가 있고 빨리 회전해서 멀리 보내야 돼. 그러면 네, 생크가 나거나 생크가 안 나고 우측으로 밀릴 수밖에 없습니다.
고칠 수 있는 방법은 일단 거리, 거리부터 체크를 하시고 거리에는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면 거의 백 퍼센트 어깨가 빨리 열려서 그렇다. 열리는 이유는 올라갔다가 급하면서 빨리 열리면서 빨리 회전해서 치려고, 이런 경우가 많아요. 그러려면 이걸 고치려면 결국은 빨리 안 열리게 어깨를 닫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건 한 번에 되지는 않아요. 그래서 제가 올린 영상 중에 음, 어드레스 때 왼쪽 어깨가 열린 상태로 어깨가 어드레스 하지 않게 하는 걸 영상을 보시고, 또 하나는 다운스윙 때 왼쪽 어깨 열리지 않게 하는 연습법 또 제가 영상을 올렸거든요. 한번 그거 보시면서 고쳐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거리를 잘 맞춰서 서시고 이 척추각도 최대한 유지하시고, 척추각도 유지를 해야 돌 수가 없어요.